요거는 352번은 xy 양수의 요놈, 이거 역수관계죠. 이거 역수관계죠. 근데 아까 곱하기는 전개하라 그랬죠. 근데 이거는 그냥 쓰면 돼요. 더하기는. 즉 그냥 x, 아이고 또 파란색으로 나오네요. 다시 한 번만요. 자, x 더하기 x분의 1 이랑 y 더하기 y분의 4니까 이거 따로따로 그냥 얘 따로 산술기하, 얘 따로 산술기하, 이게 더하기는 가능해요. 이게 곱하기는 안 되거든요. 그럼 전개했다 해야 되고요. 근데 더하기는 산술기하를 따로따로 써서 확인이 가능해요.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1은 양수이기 때문에 2 곱하기 루트 곱하면 얼마? 둘, x랑 x분의 1이니까 1. 요거 되고요. 또 y 더하기 y분의 4는 무조건 2 곱하기 루트 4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. 따라서 x 더하기 x분의 1이랑 y 더하기 y분의 4를 도 역시 크거나 같죠. 얘 계산하면 얼마? 2. 얘 계산하면 얼마? 4. 즉 2 더하기 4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. 즉 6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성립합니다. 그래서 산술기하 쓰실 때 두 개의 역수관계가 곱해져 있으면 분배를 한 다음에 산술기하를 쓰셔야 되고요. 더하기는 괜찮아요. 산술기하, 산술기하 따로따로 써서 더하기, 이건 성립합니다. 그래서 최소값 6. 아셨나요?